나도 내 세상에 내 사랑 바로 당신뿐.
아니야, 손 침댄다. 어, 할아버지, 근데 할아버지 가르쳐야 된다, 그치?
바로 당신뿐.
어.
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.
할머니한테 해놓고 김연기 할아버지 생각하고. 그래.
오, 예!
야, 끌리네.
아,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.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. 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
그래, 잘한다. 그래, 그래라.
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
어, 그래, 그래.
찐찐찐찐 찐이야, 찐이야.
야, 진짜가 나타날 때는, 야, 진짜가 나타났다 할 때는 할머니를 가르치면서.
사랑할 거야.
<laughs> 야, 훈아, 진짜가 나타났다 할 때는, 아싸!
오케이! 따라 부르세요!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
어, 계란 잘 키면서.
맞아, 맞아.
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.
십구, 아,
어,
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
예! 어, 아깝지 않아.
어, 그래, 오케이.
전부인 사람.
아이고, 예.
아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.
걸리네, 걸리네.
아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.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. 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
진짜가 나타났다.
지금, 그래.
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
이때 죽고 생각다.
심장에 사랑할 거야.
이제 사랑. 그래, 그래.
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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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birthday요.
그리고 마지막에는 큰절 할아버지한테. 네, 입니다. 진 절해야지. 그래.
아이고, 잘하네.
해, 그래. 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